내 현무섭이야. 난 현무섭이야 지금. 어, 님들 <laughs> 포스 보여 포스? 님들 이거 나 투구 보여요 투구? 나 이거 되게 구도부산 보고 있나? 자, 이 캐릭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제 실제 친구 캐릭터고, 이 친구가 사냥은 안 해요. 사냥은 안 하는데 어쩐 일인지 그 뭐 동아리 무슨 장 알죠? 요번에 이벤트 하는 거? 동아리 거시기 한다고 이것저것 다 할 수는 있는데 사냥은 못 하겠다고 해서 사냥해주려고. 이거 진짜 <laughs> 포스 쩔지 않아? 이거 투구 진짜? 광희 시쿠라가 뭐야? 아 몰라. 나 지금 되게 되게 심각해 심각해. 하, 되게 신기한 캐릭이에요. 이 친구가 사냥은 안 하는 캐릭이에요. 사냥은 안 하는데 사냥은 안 하는데 기린 있고 청룡 있고 주작 있고 현무 있고 기타 찌끄레기들 보이죠? 보이지 보이지? 이런 캐릭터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 친구가 옛날 옛날에는 전투력을 어마어마하게 찍겠다. <laughs> 전, 전력충, 흔히 말하면 전력충이었어요. 전력충이었는데 이제 그 사냥에 그 흥미를 못 느끼고 결국에는 사냥은 안 하는 친구인데, 거상을 접진 않았는데 사냥은 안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실패한 전력충. 무식한 놈 이거 뭐야 이름이.
想打我没那么容易。
일단 오늘 저 구망도로 본캐 사냥 해줄 거고, 템 좀 진짜 템이 다 비어있는 거야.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애들 템 좀 채워주라고.
俺の青い光が羨ましいの か。
그러니까 어우 싹 다 채워줬네. 싹 다 채워줬네. 아유 싹 다 채워줬네요. 구망도로 사냥할 거고, 진짜 있는 거 여거저기서 다 끌어먹은 것 같아. 염력사 위에 내가 천천히 보여줄게. 정말 신기한 캐릭이에요 이 캐릭. 진짜 사냥을 안 하는 캐릭이라서 이거 백오십, 백구, 백구십이야 저항이? 괜찮은 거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브리트라 투구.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근데 님들? 이거 외변용으로 브리투구 투구, 투구하는 게 없어. 이거 봐봐. 뒤에 봐봐. 포스 붙여야 붙여? 멋있지? 장난 아니지? 이 친구가 대장장이가 있어가지고 브리트라 투구 안 팔린대. 혹시 현무서버 브리트라 투구, 브리트라 투구 사십 분 안 계신가요? 안 팔린대. 그래서 지금 별이 몇 개 떠 있는지 몰라?
お前は何を 望
<laughs> 안 팔려서 지금 끼고 있는 거야, 지가. 삼 번이나 친다면 돼서 그때 일단은, 일단은 봐보고. 얘가 기린 사냥을 그래도 했었었어.
께서 모두 지켜야
만렙도 찍었었고, 백구십이 기린. 아, 이름 참 낭만이 없어, 이름이. 금강손가락질. 고급도 아니야. 그냥 기린의 뿔이야. 정말 안 팔려서 갖고 있는 거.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아,
む？俺の青い光が羨ましいのか。
청룡 이백사십일. 정말 어중간하게 나름대로 사냥을 했던 캐릭인 거야. 이게 스탯은 왜 안 찍었지? 아, 찍어버리고 싶다.
俺の力が 必要だ。
나름대로 신수는 다 해줬어. 장갑.
主君よ、お前は
장갑.
啊，他
何を 望む？
아, 장갑.
们开始聚集了。
아, 장갑. 나름대로 이거, 이거, 이거 칠지도 퀘스트 하고 있어, 얘.
啊，他们开始聚集了。
아, 우리 허세왕. 허세왕 음양사. 아, 음양사란다. 흥, 흑룡차, 흑룡차. 우리 흑룡차증이, 어, 나름 풀백이에요. 이거 전력충이었으니까 당연히 풀백이지, 그럼. 브리트가 투. <laughs> 브리트라 투가 껴주니까는 타저 백육십에 백팔십이에요. 백육십에 백팔십. 개조도 안 된 거고, 방고 물론 없어요. 장갑이 없죠. 아, 그리고 이 전력충의 제일 나, 마, 마, 마음에 아픈, 마음에 아픈 부분. 일 차 장수, 일 차 장수. 꼭 일 차 장수는 또 만렙, 또 만렙 찍고 전직하겠다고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지금. 우리 무식한 놈과 호구왕님. 이 뭐야, 이름이. 마음이 아프, 야, 타저 백, 야, 이거 뭐야. 타저 팔십오에 마저 백사십오인데 이거는 그러면 지금 살아있는, 살아 숨쉬는 것도 힘든 거 아니야, 저거면? 괜찮은 거야, 저거?
누구에게나 평등하답니다.
누구에게나 평등하답니다. 타저 좀 올려줘야겠는데? 어, 엄마? 어, 엄마? <laughs> 엄마 뭐 하세요, 거기서? <laughs> 몰라요? 아, 어, 엄마 옆에 계셨네. 아, 브리트가 이 친구가 대장장이를 만드는데 브리트라 투구를 또 많이 찍어냈대요. 근데 안 팔린대요.
마법
현무서버 브리트라 투구, 브리트라 투구 꽤 있습니다. 근데 관심 있으신 분 말씀하세요.
자비로 함께를
야, 이거 맹우 이거 살 수 있어? 괜찮은 거야, 이거? 투구, 태양 투구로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태양 투구 남는 게 없네요. 다 브리트라 투구야.
백마탄 왕자님은 어디 계실까?
차갑고 냉철하게 행동하세요.
비갈라는 뭐니? 이거 비갈라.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단거 해놓고 있는 건데 비갈라가 뭐야, 이거? 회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뭐야? 이쁘다. 이쁘네. 귀엽네. 나름 풀백인데 이거 뭐야?
백마탄 왕자님은 어디 계실까?
그 누구라도 내 빙석을 뚫을 순 없어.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처음 본다. 신비로운 재선, 제천대성 금강장 신장부. 이 뭐야?
나는
어, 님들 이거 보여? 이거 지력 플러스 오백, 이 삼백삼십 보여요, 이거? 지력 플러스 삼십, 이거는 처음 본다, 이런 거. 이미지. 이 사람이 옛날 사람이에요. 참고로 님들, 옛날 사람이에요. 옛날부터 한 십몇 년 전부터 게임을 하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있어요? 조상님 계신가요, 혹시? 얘만 알아? 제, 신비로운 제천대성 금강 신장부. 아는 사람 없습니까? <laughs> 굉장히 옛날 사람이에요, 이분이.
나는
그리고 지금 비갈라는 태산북두 지자총통. 어, 이거 처음 봐요, 처음 봐? 옛날 사람 또 없어요? 이건 태산북두 지, 지자총통. 주스라고 보석 깎은 겁니다. 아, 그 정도는 나도 알, 아, 그런 거 아니야?
나에게 상대가 되겠어?
강의 없어, 강의? 이건 보석, 보석을 안 받았어?
산 왕자님은 어디
이 친구가 되게 옛날 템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막 있잖아, 그 대만왕벌도 갖고 있었고 막 그런데 그런 건 이제 다 처분하고.
外面如 何？
俺の力が必要か。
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캐릭이야. 내가 이거 염력사도 없는 거야.
왕자님.
염력사가 없는 거야. 구망도 사냥해달라 했으면서. 그래서 염력사가 없다. 구망도는 허영입니다. 이러니까는 언제 바뀌었니? 구망도가 님들 음양 그 뭐야 주박이었던 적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실패한 우리 발제라씨. 실패한 발제라씨. 풀백이, 풀백이지. 얘네들 장수지. 몬스터 아니지. 얼굴은 몬스터인데. 아무튼 실패한 발제라씨 이백, 이백십구짜리 풀백 발, 잘, 발제라씨하고 이것도 실패한 <laughs> 비비나, 비비사나씨. 다 사준 거야? 전력중 모드 김유신하고 맹호하고? 아, 뭐 누가 높을까? 원래는 그 창 쓰는 애가 더 전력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도움은 안 되겠지만 얘네 둘 중에는 김유신이 더 높아. <laughs> 왜냐면 얘는 풀때구나. 아, 진짜. 이 차 장수 이석을 다 했어요. 뇌공, 선무, 공일팔 절. 어? 이게 뭐야? 가네샤. 가네샤는 왜 있지? 가네샤는 굉장히 얼굴이 얘네 둘이 겨-, 아, 얘네 둘이 형제인가? 얼굴이 좀 그림톤이 비슷해. 이 사람들도 비슷하고. 이거 왜 있는 거죠? 부주시죠? 네. 전 일단 부주입니다. 참, 참, 참 신기한 캐릭이야. 아! 어, 이거 상자 까도 되나? 펭귄 나라? 해드려야죠. 몬스터? 몬스터 없어. 하나도 없어. 아! <laughs> 아!
北 方
아, 이거 한번 꺼내보자.
俺の力が必要か。
하나도 없어! 라고 했는데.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저의 용기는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미치겠습니다, 진짜. 이건 왜 한 거죠, 진짜. 본인이 있으면은 참. 그, 옛, 진짜 옛날 사람이에요, 이 친구가. 진짜 오, 오래, 되게 오래 전부터 해서.
他们开始聚集了。
主君よ、お前は何を望む。
어딨어? 어, <gasps> 이름도 거지왕인데? 이 거지예요, 이 친구? <laughs> 사냥 한번 해봐야겠다. <laughs> 나 이거 실제로 처음 봐가지고. <laughs> 이 캐 가지고 싶습니까? 이, 이 캐 가지고 싶어요? 아, 굉장히 당황스러운 캐릭이야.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되게 친한데 캐릭터에는 관심이 없었거든. 얘 친구 캐릭터에는. 뭐 서버도 다르고 서버가 같았으면은 아마
俺の力が必要か。
내 염력사가 될 거야.
되게 구경 많이 했을 텐데. 야, 이거 뭐 하는 애야, 이거? 도철?
나 세상 사, 사슴이 이렇게 귀여울 때가, 귀여워 보일 때가. 야, 이거 힘, 이- 뭐 해, 이전해주는 거 아니야? 도- 야, 흉수는 뭐 이전해주는 거 아니야? 그냥 지금 이전이 되어 있는 상태인가요?
잘하고 있는
진주대첩에 공을 세운 김시민입니다. 일 번 부대.
아, 무기가 있어야 돼요? 아, 진짜? 이 친구로는 아무것도 못하네. 거지네, 그냥. 그냥 거지인 거네. 이백삼십구나 찍었는데? 하, 아깝다. 도대체 분해 안 되나요, 분해? 그래도 업은 주장을 시켜야지. 혹시 모르니까. 또 사천원 할 수도 있으니까.
想打我没那么容易。
아무튼 참 특이한 캐릭이에요. 진짜 옛날 캐릭이라서 어, 별, 별의별 게, 어휴, 시끄러워.
俺の青い光が 羨ま しいのか。
별게 다 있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충무공의 활도 옛날 사람인 거 티나죠? 충무공의 활 두 개.
나에게 상대가 되겠어?
그 누구라도 내 공격을
진주대첩에 공을 세운 김시민입니다.
근데 그다음부터 이제 접속도 잘 안 하고, 사냥도 잘 안 하고, 아유, 아유,
主君よ、お前は何を望む？
인정받지 못할
아유, <laughs> 아유. 일단 사냥을 잘 안 하는 친구라 이것도 급하게 세팅했거든요.
来吧，
한번 가서 사냥 한번 해볼게요. 얼개 가야죠, 얼개.
活动一下筋骨 吧。
제가 아까 허용 안 치고 얼개 한번 잡아봤는데 괜찮더라고. 돈은 얼마 없어요. 천, 천백만 원 있네, 천백. 단지 천안 성주라는 거, 그리고 천안의 목장을 가지고 있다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이 친구는. 뭐, 보유재산이 없어, 이 사람은. 돈은 진짜 많이 들었어. 다인이 안녕하세요. 한번 잠깐 사냥 좀 해보고. 아, 뭐, 삼, 삼색도 뭐? 삼색 있나, 이거?
北 方很冷啊，
아이, 뭐, 반계탕 먹으면 되지, 뭐.
俺の青い 光が 羨ましいのか。
삼색을 왜 먹어?
北方很冷啊。
내 캐릭터 아닌데. 어, 삼색 있네.
저의 용기를 계속해서 불태워
俺の力が必要 か。
아. 야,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여기 얼리는 건가? 아니야, 지금 약한 데 가자. 약한 데, 여기 약해 하는 거 아니지. 여기, 저기 얼리죠? 가르니 안녕하세요. 부르 좋아요. 아. <laughs> 얼리지? 난 딴 데 갈게. 딴 데 갈게. 구망도라서 지금 기린은 만렙이지만 본캐 경험치를 좀 올려야 되는 캐릭이라.
活动一下筋骨 吧。
인정받지 못할 것이야.
어디 상단 모집이요? 어디 상단 사원 모집이요? 음, 음, 음. 아, 잘못한 거예요? 아. 여기는 지금 현무 서버입니다. 참고로. 도발부를 안 해줬네.
想打我没那么容易。
여기다. 야, 도발부 하루짜리야?
俺の青い光が羨ましい のか。
일단은 수업을 깔고
일 번, 오 번, 삼 번 부대.
부대 지정하고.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삼 번 부대.
차갑고 냉철하게
아니, 순면이요.
이 번
무슨.
누구에게나
일 번도 본캐해야겠다.
我要当个有钱人。
삼 번 일 번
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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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삼 번이 염력사여야 되지?
主君よ、お前は何を望む？
일 번
딜이 나오는 겁니까, 이거?
이 번 부대.
想打我，
야, 이 스탯이 올색 맞아, 이거? 조합 스킬 쓰려면은 장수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라마다 틀린데 그거는 검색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아시는 분 있어요? 뭔가 뭔지 모르게.
俺の青い光が 羨ましいのか。
뭔지 모르게.
想打我没那么容易。
기다려봐.
活动一下筋骨吧。哼，
俺の力 が必要 か。
야, 이게 아무래도 본캐 캐릭이라서.
活动一下筋骨吧。哼，来吧，活动一下筋骨吧。
俺の青い光が羨ましいのか。
오 번 부대, 삼 번, 일 번,
走出我的发达之路 吧。
어, 라샤는 없지. 아니, 라샤도 없어, 라샤?
主君よ、お前は何を望む。
어, 데미지가 사천이요?
사 번, 이 번 부대.
想打我
아, 나 힘들어, 무서워. 어, 무서워. 아, 오고 있어. 어, 저 상, 저희 상단이요? 어느 상단이요? 백호서버 저희 상단이요? 저희 상단은 싸움 모집 안 하고 있습니다. 백사님 왔어?
이 번 부대.
活动一下筋骨吧。
전 지금 추억여행 중이에요. 어, 나니니 왔어?
来吧，
백호예요. 아, 저희는 상단은 모집 안 하고 있어서. 네, 일 단계 열었는데? 일 단계 열지 말라며. 근데 열었는데 벌써?
主君よ、お前は何を望む。
他们开始聚集了。
스탯, 스탯 이상한 거 같지?
趁年轻多跑几趟。
삼 번, 일 번, 사 번,
올게 잡혀!
跑几趟。
啊，他们开始聚集了。
찌찌냐? 아, 왜? 이미 열었어, 니 말하기 전에.
没那么容易。
내 맘이다.
活动一下筋骨吧。
삼 번, 일 번 부대.
안 죽어, 안 죽어. 죽으면 안 되지, 여기서 솔직히 인간적으로.
想打我没那么容易。
사람이면. 패시브도 지들이 진짜 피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레벨 이백사십인데.
이 번 부대.
아, 야, 근데 마나가. 아, 마나가.
俺の青い光が羨ましいのか。
아. <laughs> 아니, 근데 이거 힘.
哼，来吧。
아, 이거.
俺の力 が必 要
开始。
야, 불깃 없어, 불깃?
か。
어, 있다. 야, 이거 어딜 봐도 힘 잔뜩 찍은 거죠, 님들.
俺の 力が必要か。
이거 어딜 봐도 힘 잔뜩 찍은 거지. 투구, 브리트라 투구예요. 간지템입니다. 이 친구는 위로 올라갈 때 빛이 나죠. 개쩔, 개쩔지? 완전 이쁘지? 아, 님들 이거 불깃 먹어야 되겠죠?
活动一下 筋骨吧。
응. 어디 봐도 힘 잔뜩 찍은 거 아니야, 이거? 되게 치유대남이지? 굉장히 안정적인.
힘 안 찍은 거야? 다 벗겨버리면 되지. 힘이 이백구십밖에 없어. 헉! 환소한 캐릭이에요, 이게? 나 연금술사인데?
哼，来吧。
아, 힘 별로 안 찍는데. 생명 찍은 건데. 야, 안 찍었는데 이게 스탯이 왜 이렇게 똥, 똥이죠? 찍었어도 저거 뭐 별로 차이 안 나서. <laughs> 백오십 칼전직. 아니, 이거 다른 캐릭으로. 대장장이는 뭐 본캐로 안 하니까. 응?
哼，来吧。
아, 근데 찍었어도 별로 안 찍었어. 그냥 이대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그렇지? 염력사도 이백이십삼짜리인데? 왠지 클래스가 지금 얼개는 좀 힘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外面如何？
풀미? 아유, 언제, 어느 절에 그거 사고 있어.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야, 수험을 깔아야지.
이 번 일 번
走出我的发达之路吧。
삼 번 일 번 부대.
아, 얼개. 근데 구망도 스킨 이쁘죠? 내가 환사할 때 했던 건데, 했던 스킨인데.
이 번 부대.
哼，来吧。
아, 두 부대는 잡긴 하는데. 소탕형 있어요. 소탕형도 하고 그럴 거예요. 경밴 때. 소탕형 경밴 때 하고. 두 개 있어요. 두 개. 소중한 소탕형. 나 여기 있는 거 상자 좀 까도 되나, 이거?
没那么容易。想打我没 那么容易。
짱나는데 상자 까, 상자.
活动 一下筋骨吧，
뭐라 안 할걸? 에이, 뭐라 안 하겠지? 하겠어.
活动一下筋骨吧。
저 업지 안 들어와 있죠? 아이, 뭐라 안 해, 안 해, 안 해.
哼，来吧。
짠! 아이, 오동이네. 으, 운이 별로 없어.
想打我没那么容易。
짠! 아, 환빈검 나오면은 환빈검 들면 되는데. <laughs> 아니야, 뻥이야. 짠!
想打 我没那么容易。
아우, 되게, 얘 캐릭이 되게 재수가 없나봐. 어떻게 오동하고 순정계열 주어가 나올 수 있지?
活 动一下筋骨吧。
아, 그 연금술사의 상자 까봐야겠다. 여기서는 그래도 좋은 거 나오니까 숨어야겠다. 어, 뭐야, 어떡해. <laughs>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솔직히 내가 까서 그런 게 아니고, 이거 캐릭터가 이거 똥 아닙니까? 캐릭터가 똥 아닙니까, 이거?
活动一下筋骨吧。
진짜. 진심. 일치 하루짜리 다섯 개 나왔어, 다섯 개. 다섯 개씩 나왔어. 천장 힘하고 일치월짜리 다섯 개씩 나왔어. 사냥하라는 거지. 사냥하라는 거지. 짠!
想打 我没那么容易。
아우, 사냥하라는 거지. 사냥해, <laughs> 사냥해야겠다. 근데 일단 녹화는 끊고, 아, 이건 일단 사냥 좀 해봐야겠네요. <laughs> 하하.